우리 조합이 지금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스웨인이 서폿이고 잔나가 미드예요. 이게 이것 때문에 약간 팀원들이 지금 멘탈이 나간 것 같기도 한데 뭐 잘하면 되지 뭐. 자, 블라디 상대할 때는 육 렙 전까지는 킬각이 거의 안 나와요. 그래서 최대한 육 렙 전까지는 딱 이 라인을 형성하게끔 해주는 게 중요하거든요. 자, 부시 플레이 하는 게 좋아요. 이게 원래는 우르곳이 역버프를 해서 top이 좀 사려줘야 되는데 보통 블라디를 하면은 상대도 갱을 잘 안 와요. 호응이 어차피 안 돼서. 뭐 이런 게임은 그래서 좀 블라디랑 반반을 하는데 우리 아랫라인이 터지느냐 이기느냐 뭐 이 싸움인, 이 싸움인 경우가 많죠. 저 강화큐 저거 절대 맞으면 안 돼요. 저거는 씨에스 하나 버려도 맞으면 안 되거든요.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나쁘지 않아요. 우리 아래가 좀 따였지만 앨리스 위치 보였죠 지금? 들어가서 자, 이러면은 상대가 대포를 못 먹죠? 아! 아, 내가 못 먹었네? 아니, 일부러 대포 미니언이 죽을 타이밍에 들어가서 상대를 대포 못 먹게 하려 했는데 제가 못 먹어버렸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를 일단 타워에 그냥 박아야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는 텔이 없어서 여기서 집을 한번 가도 괜찮거든요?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나이스. 와드를 못 받게 최대한. 아, 와드 박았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clears throat> 이거는 그냥 타워에 한번 박히고 다음에 라인 밀면서 집을 한번 가야겠다. 이게 상대도 블라디만 하는 애라서 육 렙 때 각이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이게 진짜 블라디 하는 애들이 라인 관리를 되게 잘해가지고 킬각이 잘 안 잡히거든요. 좀 천천히 밀다가 최대한 구백오십 원까지 벌고 집을 가는 게 좋긴 하거든요. 지금 주포가 구백오십 원이라서 최대한 slow push. 더블유. 자, 저러면 막을 수 있어요. 다음 웨이브까지 먹으면은 주포 나오겠다. 이 주포 나오고 나서부터 시작이에요. 일단 라인이 밀리니까 와드 하나 박아주고 이거는 빨리 밀게요. 자, 여기까지만. 앨리스 보였죠, 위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거리를 안 준다. 아, 이거 top을 할 수 없는데? 아니, 뭐 어떡하라고. 아, top 오는 거 아니야 이거. 이거 지금 bottom을 봐줘야 될 것 같은데? 저건 어차피 못 따요. 따도 큰 이득이 아니고. 아, 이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
잔나가 위로 오면 안 되는데. 아, 아니 이거, 아, 이거 미드랑 정글이 top에 다 보여가지고 왜 top을 온 거지? 최대한 빨리 밀고 타워 씨에스까지 하나 챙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좀 미니언이 있기 때문에 좀 맞아도 괜찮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게 좀 할 게 없어서 이게 top에 있는 것보다 좀 아래로 내려가서 뭘 해야 되거든요? 게임을 이기려면은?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혹시나 앨리스가 바위게 먹으러 오면은 잡는데 안 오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러면은 좀 좋은 것 같진 않은데.
적을 처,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다 죽을 것 같아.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이고.
킬, 적 더블 킬.
근데 뭐 게임이 그렇게 불리한 것 같진 않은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지금 바위게 먹고 이거 topline만 조금 밀어주면 되겠다. 어쨌든 제가 무난히 크고 있어서 좀 한타적으로 보면은 좀 잘라 먹을 각이 나오긴 하거든요. 음, 궁 박을 걸 그랬나? 와, 평타 좀 더 때리려다가 궁 안 박았는데 상대가 잘 사리네. 이거를 밀고 집에 갈 수 있을까? 오케이, 밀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근데 이거는 좀 내려가줘야 될 것 같은데?
전장의
어, 잠깐 미드도 좀 위험해. 하면 좋은 것 같아. 하면 좋아. 받아칠만한데? 얘네가 얼마 할만해? 와, 일스컷?
포탑 방패가
와, 잔나 어그로 나이스. 와, 이득 봤다.
더블 킬.
이런, 이 정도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아, 야, 아. 아. 가비. 이게 지금 우리 미드가 잔나 같은 거라서 사이드 관리를 제가 해야 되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이거 이렐 간다? 여기 조심해. 이렐 올라갔어. 이거 합류할게요. 궁이 이십 초긴 한데, 야, 이거 먹는다. 우리 거야 이거. 어? 우리가 먹어야 돼. 이게 지금 bottom 라인을 좀 더 밀어야 손해가 없거든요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드를 해주고 밀어봅시다.
이게 지금 이렐이랑 싸우면은 질 것 같아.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원래 한 라인 더 밀어야 되긴 하는데 이렐 만나면 죽어서 여기까지만 하고, 이거 일단 막아 보긴 해야 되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얘네들이 무리하면 들어갈게요. 들어간다 들어간다. 한 명 컷. 와, 얘 좋았다. 와, 이거 원딜 잘랐는데 우리가 이겼어. 나이스. 이거 지금 저는 체력이 없어서 여기서 집을 가는 것보다 최대한 이득을 많이 보는 게 좋거든요? 그러면은 제가 bottom을 가서 라인 클리어를 빨리 해줘야 그 라인 이득을 볼 수 있어요. 미드 밀 수 있나? 어, 밀, 밀 수 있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러면은 용은 줘야 될 것 같아. 바, 바다 여기니까 이거 줘도 될 것 같고 타워는 못 깰 것 같아요. 오케이, 티아맨 나왔고 이제 라인 클리어도 빨리 할 수 있어서 최대한 라인 클리어하고 합류해서 한타하는 식으로 해야 돼요 지금. 이게 우리가 진짜 한타 조합이야 지금. 이 저랑 스웨인이랑 어그로 한 번씩 끌어주고, 우르곳도 지금 살짝 원딜이란 말이야. 그래서 저 투원딜, 잔나까지 조합이 되게 좋아. 좀 조심하고, 이렐만 아니면은 상관없는데 이렐이 안 보여. 그러면은 이 라인 미는 것보다 합류하는 게 좋아요. 아, 나 걸렸어.
어, 이거 좋아. 원딜 컷. 아, 이거 해줘, 해줘, 해줘. 와. 와, 이거 봐. 우리 조합 진짜 좋아. 상대도 사실 조합이 되게 좋긴 한데 우리가 더 잘 싸우는 것 같아, 지금 보면은. 나이스. 아, 이거 그냥 하면 좋은데, 하면 좋은데 얘네들이 빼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 지금 블라디 없을 때 바론시아를 먹고 한타를 하는 게 좋긴 하거든요? 지금 뭐 bottom 미는 것보다 우리가 여기 시야를 먹어서 지금 여기 있나? 아, 까비? 이러면 top 깰 수 있겠다. 미드 나는 집 가도 되나? 지금 초식에 나오거든요, 이거? 나 풀템? 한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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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구도 좋은 거 같은데? 뛰었어? 와, 나이스! 좋냐? 띠. 아, 우리가 한타 진짜 좋아.
두 명 잘랐거든요, 이거? 이거 지금 바로 해볼만해. 아, 스마 없어? 그럼 싸워야지. 이렇게 스마가 없으면은 그냥 싸우면 돼요. 그냥 바론 치면은 얘네들이 올 수밖에 없거든요. 이, 이럴 때 저는 치는 것보다 여기 대기하고 있다가 카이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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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나 죽은 것 같아. 최대한 최대한 아 최대한 딜을 했는데? 그렇지. 마무리해줘. 와, 나이스. 미쳤어 우리 한타. 또 우리가 근데 확, 확실히 더 잘 싸우는 것 같아, 쟤네보다. 조합은 서로 되게 좋은데 뭐 우리만 좋은 게 아니라 쟤네도 좋은데 우리가 계속 이득 보네. 이거 한 번 더 밀어야 되긴 하거든요. 이렇게 밀었다. 용은 줘도 돼. 저런 거 진짜 하이 티어에서 시야 먹으러 가는데 저런 거 시야를 먹을 필요가 없어요. 그냥 주고 이제 바론만 보면 돼. 이게 지금 용보다 이 바론 시야 먹는 쪽이 훨씬 더 유리해서 그러면 우리가 더 좋아 지금. 우리가 먼저 시야를 먹어놨기 때문에. 아, 이거 아깝다. 우리한테 지금 공격 선제권이 있어요 이거. 얘네들은 바닥. 어, 야 잠깐만. 아, 왜 니가 해 근데. 아니 이거. 아, 까비. 아니 근데 우르곳이. 아니 이거 이니시가 왜 저렇게 했지? 아이고 이거 바로 나가겠다. 아, 이거 너무 큰데? 음. 아이고, 아, 까비. 아, 바로 막을 수 있나? 아, 친다. 근데 줘야 될 것 같아.
아, 이거 게임 개 기울었네. 아! 뭐야, 바루스. <laughs> 아니, 이 바루스가 먹었는데 이거? 와, 나이스. 와, 이거 진짜 크다 이거. 와, 이거 진짜 바로 먹혔으면은 거의 한 팔 대 이? 그 정도로 불리했는데, 아니 이걸 뺏는다고? 와, 아주 나이스. 이거 bottom 일 차부터 깨는 게 좋긴 한데 얘네들이 붙어줘야 되거든요? 나 혼자 가면 잘려서. 잠깐만, 애들 보이고 일단 일 레까지 보이면은 그냥 밀어도 돼요. 이게 지금 저는 이 레벨만 아니면은 안 죽거든요? 싸우지 마봐, 싸우지 마봐. 깼어 일단. 한 번 더 밀고 싶긴 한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싸운다, 싸운다. 기다려봐, 기다려봐. 나 템 나오거든? top이 지금 top만 정리하고 한타 하러 갈게요. 아, 야. 아, 나 이것만. <laughs> 아, 근데 잔나가 진짜 잘 버티네. 확실히 미드 잔나를 한 이유가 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 bottom 밀고 있어 지금. 조금만 천천히 하면 좋아. 한타 하자, 한타 하자. 아, 잠깐만. 아, 너무 빠른데? 야, 잘랐다? 아, 아, 이거 안 됐나? 아이고.
용 줘야겠다, 줘야겠다. 와, 뭐야. 와, 나이스. 용은 줘도 돼. 괜찮아, 괜찮아. 지금 일단 사이드 라인이 괜찮아서 사이드는 안 가도 될 것 같고 미드에서 이니시 거는 게 좋긴 하거든요? 야, 좋아, 좋아. 각 줘봐, 각 줘봐. 와, 와, 나이스. 와, 미쳤다, 미쳤다. 끝내자, 끝내자. 어, 끝내야 돼, 끝내야 돼. 무조건 할 수 있다. 천천히 하면은. 타워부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타워 깨, 타워 깨, 타워 깨.
파괴했습니다.
넥서스 깨! 나이스. 아, 와, 이거 이기네. 와.